이번에 비롯해 리자몽 대 세이버 파이어드 세이버 120. 그래서 오늘은 전편에 졌던 리자몽을 흑자몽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고! 슉! 일단 검은색 색종이를 해서 기본형 적어서 세모 접기, 네모 접기 이렇게 해서 일단 세모를 일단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딱 맞춰서 꽂고 얘도 꽂고 하면 그 다음 밑으로 이렇게 네모 접기, 여기도 네모 접기 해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기본형이 완성돼요. 그래서 이걸 세모 접기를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합니다. 처음으로 접는 흑자몽. 과연 리자몽의 새로운 관계가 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 이렇게. 그러면 짜잔, 완성이 됐습니다. 한쪽, 이제 반대쪽도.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상체, 하체, 슈퍼모드. 그냥 흑자몽을 잡으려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오늘은 불꽃도 접어줄까요? 오늘은 불꽃도 접어주면 좋긴 하지만 오늘은 이것만 접겠습니다. 불꽃은 오늘 접어주면 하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나머지 색종이는 다 하얀색입니다. 참고 검은색만 있으면 됩니다. 이건 어차피 안 보일 거니까. 이렇게 꾹꾹 이렇게 조금 딱 맞춰줘야 되는데 이게 찢어지면 잘 안 돼. 그다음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럼 이렇게 돼요. 기본형 두 개 접어요. 자, 이제 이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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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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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짜잔, 사각형 접기를 해줍니다. 원래는 다이아몬드인데 진짜 이걸 이렇게 해서 여기도 이렇게 하면 짜잔, 완성이 될까 말까. 네. 그냥 리자몽을 접으려면은 앞에는 안 보셔도 되고, 진짜 슈퍼 리자몽을 접으려면은 저는 다 만드는 데는 40분.
영상을 못 찍을 수도 있어요. 난 이제 접어줄 건데 이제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 그런 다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자동으로 올려지면 이렇게 해줘도 돼요. 그 다음 이걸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흑자몽을 접어볼 건데 리자몽이랑 같이 이걸 하려면 일단 이걸 앞으로 접어줘야겠죠? 하고 이거를 이렇게 이제 이걸 이렇게 해줄 건데 이렇게가 아니라 이걸 흑자몽을 접긴 할 건데 이게 이 부분이 좀 어려워. 일단 잘 보시면 여기 이걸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걸 저도 이건 좀 어려워서 이게 어렵다 어렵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이렇게 해서 흑자몽을 일단 만들어 주세요. 한 다음 여기 이걸 일단 상체는 이제 두 번째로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형을 만들어 주세요. 전 조금 더 연습하고 오겠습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